구 번. 관 부속물에서 두 개의 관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부속물로 옳지 않은 것은, 그래서 union, 어, 일반적으로 어, 나사 형태라, 예, 나사 형태로 어, 두 개의 관을 연결하는 경우입니다. 그다음 플랜지, 플랜지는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관을 연결하는 것. 커플링, 커플링은 제삼의 어, 부품을 이용해서 두 개의 관을 연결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니플, 어, 니플은 사실은 관과 어, 장치와 연결된 관을 연결하는 것을 우리는 니플이라고 합니다. 엘보, 엘보는 유로의 방향을 어, 변경할 때 사용하는 거죠. 구십 도 엘보, 사십, 사십오 도 엘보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관을 뭐 연결할 때 청소분해 수리 증설, 어, 이송 시에 편리하다. 뭐 union, 나사 형식, 플랜지는 볼트와 너트, 뭐 커플링, 예, 니플, 뭐 소켓, 예, 소켓은 두 개 서로 다른 지름이 다른 관을 연결할 때 소켓 이음을 하죠. 그리고 관의 방향을 바꿀 때 엘보 또는 Y자 관을 쓰게 됩니다.